애국 국민 여러분, 애국 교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입니다. 그리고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실망했다 윤석열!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교포 여러분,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이 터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막기는커녕 부정선거를 부추겨 부정선거가 판을 치게 했습니다. 정말 놀랐어요. 기절초풍할 뻔했어요. 선거 전문가들이 절대로 사전투표하면 안 된다. 사전투표를 허가하더라도 투표관리관이 자기 개인 도장을 찍게 해야 된다. 개인 도장을 찍게 해야 된다. 얼마나 주장했습니까? 우리의 윤석열 대통령은 들은 척도 안 했습니다. 선거 전문가들과 한 번도 면담을 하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무시해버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사가 생각나네요. 얼마나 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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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를 떠들어댔습니까? 이렇게 선거권을 박탈하는 게 자유입니까? 이게 자유냐고요? 부정선거로 국민의 자유를 강탈하는 게 자유냐 이거야. 윤 대통령은 당선 전에 양재동에 있는 윤봉길 의사 기념관에 찾아가서 윤봉길 의사께 결의를 하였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싸우겠다고, 국민의 자유와 국민의 권위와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고. 이게 책임지는 거야! 윤석열 대통령은 양재동 윤봉길 의사 기념관에 찾아가 발대식을 반납해야 돼! 거짓말했으니까. 이렇게 부정선거를 깨트려버리고, 이놈이 금배지를 달건 저놈이 금배지를 달건 나는 상관이 없다. 이거 아니야! 믿을 수가 없어! 그렇게 끔찍하게 국가 안보를 외쳐대는데 이렇게 선거 안보를 깨버려도 되는 거야? 국가 안보나 선거 안보나 똑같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사태, 이건 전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책임입니다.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무나 답답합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입니다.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이 내용 멀리 멀리 널리 널리 퍼뜨려주세요. 오늘은 실망했다 윤석열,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